일 번의 손가락은 여기로, 이 번은 요 정도, 삼 번은 이 정도, 사 번 손가락도 요 정도, 오 번 손가락은 짧으니까 요 정도의 위치를 놓고 일 번에서 사 번 내려올 때는 일 번이 짧으니까 여기에 놓고 사 번을 여기다 넣어주면 자연스럽게 이어질 수 있어요. 그런데 일 번을 여기다 넣으면 사 번 하기가 엄청 힘들어져요. 그래서 일 번을 아래로, 사 번을 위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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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래로, 위로, 위로, 아래로 이런 식으로 하는 것도 좋고, 검은 건반을 누를 때는 계단에 올라가듯이 이게 중요합니다. 그 다음 계단, 계단, 계단. 손끝은 살과 손톱이 살짝 닿는 느낌. 살과 요 끝에 포동포동한 요, 요 살과 손톱이 살짝 닿는 정도의 느낌으로 세워줬을 때 음들이 명확한 소리가 나요. 선명한 소리, 선명한 소리. 하지만 약간 몽환적이거나 어, 안개 낀 듯한 노래를 치고 싶을 때는 이렇게 약간 눕혀주면서 끌어줘도 괜찮겠죠? 하지만 명확한 소리는 정확하게 세워주는 거. 이거는 초보 연습자들이 처음부터 이렇게 연습했으면 좋겠어요. 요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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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렇게. 엄지는 그냥 옆으로. 엄지를 세우면 안 돼요. 이렇게 오 번도 그냥 요렇게. 오 번 손을 이렇게 태권도 벽돌 깨듯이 때리면 안 되고 요렇게 세워주고 세워주는 연습 많이 하세요. 컵을 잡듯이 컵을 잡은 손 그대로 그대로 컵을 내려놓고 손 모양 잡는 방법, 내 손목을 잡아보세요. 동그랗게 잡히죠? 내 손목을 피아노 위에 내 손목 있다. 어, 손 모양을 예쁘게 잡기 위해 제가 참외를 가져왔습니다. 자, 참외를 잡았죠? 완벽해, 완벽해. 자, 내 손에 참외 있다 생각하고 참외 내려놓고 내 손에 참외 있다. 잘 보세요. 참외 있다. 손이 작은 학생들은 이렇게 작은 복숭아로 손 모양을 잡아도 괜찮아요. 복숭아, 복숭아, 복숭아. 갑니다.